비가 내려요. 하늘에서 비가 주룩주룩 비가 내려요. 비가 내려요. 밖에 창문에 비가 내려요. 예, 예전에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일할 때 아이 베이비 사인을 다 애들이 배워서 날씨에 대한 걸 다 노래를 통해서 알고 있었던 애들이 정말 밖에 비가 오니까 애들이 5명이 벽에 붙어가지고 창문에 붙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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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는 거예요. 너무 신기한 거죠. 이제 막 아장아장 걷는 애들이 밖에 비 온다고 다 같이 사인을 하면서 웃고 깔깔깔거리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베이비 사인은 저절로 언어 발달과 이해력과 그리고 표현력이 좋아진답니다. 비, 비.